그럼 우리가 이번에 찾아갈 곳은 어떤 곳인가요?
그러니까 불로 장생하고 싶은 거.
불로장생?
예, 동해시에 오면 그러니까 건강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소망하고 희망하는 곳이에요.
건강하게 뭐 오래 살 수 있는 그런 곳인가요?
그렇죠. 예, 몸도 아프지 않고 아주 아주 정신도 맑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곳.
오, 저기 보니까 저 앞에 건물이 보이는데 저곳이 혹시 그곳인가요?
예.
산 좋고 더군다나 물은 더 좋은 약천마을. 그 이웃에 약천 온천 실버타운이 위치하고 있다. 들어서자마자 몸과 마음의 건강과 여유가 느껴진다. 참된 삶을 추구하는 웰빙 시대. 수려한 자연 속에 웰빙 문화가 숨쉬는 약천 온천 실버타운은 풍요로운 노후를 위한 곳으로 건강을 위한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다.
저도 이렇게 운동하면 또 환운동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조인경 씨의 그 헬스클럽 보면 좀 이렇게 설레이지 않습니까? 그 힘을 한번 보여주세요.
저보다 더 그러실 것 같은데요. 좀 보여주세요.
아니요. 우리나라 원래 여자들이 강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이 파워. 자, 그럼 내가 도와줄게.
대한민국 여자의 강인한 힘을 보여주겠다는 인경씨.
시작.
젖먹던 힘까지 다 해보는데요. 하나, 둘, 셋.
보셨죠? 원래 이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게 어렵네.
인경씨는 세 번이 한계라는 반면에 자칭, 타칭, 대한민국 공식 몸짱 정흥채 씨. 대단한 힘을 발휘하는데요. 역시 임꺽정 형님답습니다. 다워요. 종전의 괴력은 맛보기에 불과하다는 말씀. 정흥채 씨의 진정한 힘, 이제 곧 공개됩니다. 기대하세요.
네, 이게 지금 110, 이거 들 수 있을까요? 예, 웬만한 힘으로는 하나, 둘, 셋.
자그마치 110kg. 웬만한 씨름 선수는 너끈히 들어올릴 정도인데 정흥채 씨 힘의 끝은 어디인가요?
걱정이 끝난 지도 꽤 됐는데 역시 힘이 대단합니다. <gasps> 와, 그동안 체력 관리 열심히 하셨나봐요.
정신이 건강해야 되고 둘째로 몸이 건강해야 돼요.
운동으로 기분 좋게 땀 흘리고 나면 바로 옆에 마련된 약천 온천에서 피로와 노폐물을 씻을 수 있는 온천욕을 즐길 수 있다. 운동에서 온천까지 몸과 마음이 좋아하는 건강 코스다. 옥 원석에서 나오는 좋은 기운이 몸 안에 쌓여있는 노폐물을 땀으로 내보낸다.
안 더우시죠? 네. 이렇게 편안하게 땀이 나는 사우나가 별로 없는데.
비오듯 흐르는 땀. 하지만 더워서 나는 땀이 결코 아니다. 이게 다 노폐물. 옥사우나는 몸과 마음을 정화시켜준다.
보글보글 솟아오르는 붉은 물은 자연 지장수탕으로 인체에 유익한 원적외선을 방출해 혈액순환, 피부 미용에 효과가 있다. 탁 트인 노천탕에서의 개운한 온천욕, 무더위, 바쁜 일상의 피곤함이 싹 가신다.
지금까지 그 여행의 피로가 싹 가시는 느낌이 드는데, 저는 처음부터 정말 궁금했던 게 어떻게 해서 그 동해시 관광 홍보대사가 되셨는지 그 이유를 좀 알고 싶은데요.
제 이미지 하면은 임꺽정 아닙니까? 그래서 건강에 대한 그 대명사로 이렇게 주변에서 많이들 이렇게 이제 그 얘기를 해주셔서 동해시에서 2008년 건강체험 세계 엑스포 이걸 주최하는데 제가 그 건강 홍보 대사를 맡게 됐습니다.
동해시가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2008 세계 건강체험 엑스포는 말 그대로 건강을 위한 세계